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어, 이십육 페이지에 그대안의 작은 거장을 존중하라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음.
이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시인이나 현자가 보여주는 천상의 빛을 찾는 대신 내면으로 시선을 돌려야 한다. 우리 안에 반짝이는 불빛들을 알아보고 관찰할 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것이라는 이유로 제대로 살펴보지도 않고 무시해버린다. 그러다가 스스로 무시해버렸던 신의 생각을 천재들의 작품에서 발견한다. 자신의 생각이 가까이 할 수 없는 위험을 안고 우리에게 되돌아온 것이다. 위대한 예술작품이 가르쳐주는 가장 감동적인 교훈은 이런 것이다. 사람들이 전부 반대편에서 소리칠 때일수록 자신의 자연스러운 느낌을 흔들림 없이 고수하라. 그렇지 않으면 어느 낯선 사람이 나타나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느껴왔던 것을 제법 아는 척하며 그럴듯하게 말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결국 부끄러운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받아들이게 된다.
네, 여기서도 보면 뭐 시인이나 뭐 현자가 뭐 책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 빛을 찾는 대신에 자신의 내면으로 시선을 돌려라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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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안에 그 반짝반짝 그 빛나는 불빛을 알아보고 관찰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 성찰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네.
여기 또 보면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것이라는 이유로 제대로 살피지도 않고 무시해버린다.
네, 맞아요. 어, 쓸데없는 생각일 거야.
그런, 예, 많이 그렇게 하세요?
뭐 이런 거죠. 예. 저도 예, 많이 그랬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요즘에도 가끔 음, 하기도 하고요.
예.
음,
어, 그리고 이제 자존감이 낮을수록 자기 생각에 대해서 전혀 믿어주지 않고 신뢰하지 않잖아요.
음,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끊임없이 다른 사람께 의존하고 물어보고 다른 사람의 확인이 필요하고, 예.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 이야기하는데 스스로 무시해 버렸던 신의 생각을 천재들의 작품에서 발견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네, 네,
근데 그 이렇게 천재들의 작품에서 발견하는 게 뭐 대단한 뭔가가 아니라 보면 항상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가 느꼈던 것인데 아, 그냥 내 생각이었던 거였어요.
맞아요. 음, 음,
근데 천재들은 그거를 표현한다는 거지.
맞아요. 어.
예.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무슨 영상을 얼핏 봤는데 거기에 저는 어, 보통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우, 제가 그래도 뭐 학창 시절이 너무 좋았어요. 어, 너무 이렇게 막 아름답게 미화하는, 미화하고 이러는데 그 나왔던 강사가 뭐냐면 저는 고등학교 때 너무 힘들었어요.
네네네, 맞아요. 음, 음,
다시는 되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음, 음, 음,
딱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사람들의 마음에 너무 공감을 일으킨 거예요.
어,
예. 우린 보면은 어, 저도 이제 고등학교 다녔을 때 생각해보면 힘든 일이 훨씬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할 때는 그래도 그걸 미화시켜서 그래도 그 시절이 좋았어.
아, 많았죠.
<laughs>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 그렇죠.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죠, 사실. 네,
그런데 이제 그분이 어, 자기는 너무 힘들었다. 학창 시절이 너무 고달팠고 너무 힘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그게 딱 보면서 딱 그런 거죠.
네,
이렇게 천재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걸 드러내지 않았었는데 그거를 드러내는 것처럼 그분도 이제 정말 솔직하게 자기 그 힘들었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딱 하는 거.
음, 네, 맞아요. 네.
왜 요즘에 그 팔십이 년생 김지영?
아, 김지영, 네네.
예, 그것도 보면은 다 아는 얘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다 아는 얘기인데 그게 이제 글로 나왔을 때, 그리고 이제 그게 내 앞에 이렇게 화면으로 나왔을 때 우리가 공감을 일으키잖아요.
음, 네.
모르는 게 아니라 그 모르던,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사실을 글로 그 다음에 이렇게 드러낸다라는 그것이 참 보면은 어, 대단한 거다라는 생각이 하면서 그게 보면은 어떤 천재성, 어?
음, 네. 네.
어, 그대 안에 작은 거장을 존중하라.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생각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지 않나라는.
네. 네, 맞아요.
예, 제가 왜 페이스북에다가 그걸 썼었잖아요. 뭐라 그랬더라? 고학력의 차상위 계층?
네. 네, 고학력 차상위 계층.
예, 사람들이 제가 그 얘기하면 이제 막 웃는데 이제 그게 현실이었는데 그 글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더라고요.
음, 네. 네, 맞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왜 공감을 할까?
네. 네.
다 이제 자기네들도 이제 아는 이야기고 자기네 삶도 그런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막상 그거를 말로 <laughs> 하지 안 하는데 저는 이제 그게 항상 머릿속에 이렇게 맴돌았었어요.
아, 않죠. 네. 네.
아, 이게 내 상황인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거는 글로 좀 남겨놔야 되겠어.
네.
그래서 글로 남겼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감을 하는 걸 보면서 다들 그랬어?
음, 네. 그러니까요. 어, 저도 그, 그 글 보고 되게 재밌었거든요. 어, 뭐 저라고 그렇게 생각 안 하지는 않았거든요. 나도 배울 만큼 배웠는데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예, 예, 예.
근데 그걸 이제 그렇게 명쾌하게 딱 표현해 놓은 거 보고 제가 너무 반가움? 근데 반갑기도 하고 좀 약간 웃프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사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 생각이 계속 이렇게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음, 네.
맴돌았었는데 저, 제가 이제 어느 순간, 아, 이거는 글로 한번 써놔야 되겠어라고 이제 딱 생각을 해서 딱 펼쳐놓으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주변 사람들이 다 이제 그런 공감을 하는 거죠.
음, 음. 공감을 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거기에 가끔 그렇게 얘기하신 분, 어, 뭐, 배웠어도 배웠다고 뭐 그거 다 본전 뽑으려고 그러냐, 어?
네. 음,
아니면 뭐래도 하면서 그래서 저 이제 그 예를 들면 삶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끌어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 저는 정말 그런 저 논 적 없거든요.
음. 억울하죠, 사실.
저 열심히 살았거든요.
예, 예, 음,
열심히 일했거든요. 근데 열심히 일을 해도 그냥 차상위 계층.
음,
근데 그거는 내가 게을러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뭐 대단히 부자로 살고 싶다 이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인간답게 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거기에 어, 꼭 뭐 네가 배운 것만큼 공부한 것만큼 보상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좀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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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하셨군요.
어, 아니, 그래서 다시 제 자신을 돌아보는 내가 놀았나?
<laughs> 네, 네, 음.
논 적은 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저도 어 뭐 저도 공부하면서 뭐 누구한테 돈 달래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럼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뭐 돈 벌고 아르바이트하고 그래서 공부하고 다시 돈 벌고 아르바이트하고 공부하고 이런 삶의 이제 연속이었던 건데 네가 좋아서 그렇게 한 거 아니냐?
음, 음, 네, 음, 맞아요.
좋아서 그렇게 했어요. 예, 좋아서 그렇게 했, 했으면 어, 항상 그렇게 어렵게 살아야 되는 건가?
음,
그리고 그냥 그거를 뭐 자족함으로 항상 받아들이는 것만이 맞는 건가라는 생각을 저는 이제 좀 다시 한번 해보게 되면서 내가 어떤 뭐 대단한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떤 기본적인 생존권은 어, 그냥 사람으로서 어떤 품위를 지키면서 살 수 있는 거는 어, 뭐 대단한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사람들이 품위를 지키면서 살 수 있도록 그런 좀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 하는 저는 좀 약간 그런 바램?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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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요즘에 약간 그, 그 최근에 제가 그 기사를 봤어요. 기사 중에서 어 사십 대 실직률이 자꾸 늘어나는데 이제 노후 일자리들은 늘어 더 늘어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봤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노후 일자리가 뭐 좋은 일자리냐고요.
아, 뭐, 그렇진 않죠.
음, 음, 음.
뭐, 그래도 사십 대들도 이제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는데 그런 얘기.
음, 음. 그렇죠.
그 다음 이제 뭐, 또 그 최근에 이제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어, 살 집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청약이라는 거를 제가 저희 집사님들한테 들었어요.
음, 음. 음, 음.
청약. 그래서 청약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주택 청약.
음. 주택 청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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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뭔데요?
어, 뭐, 그, 그, 뭐라 그러더라? 무슨 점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청약 가점제인가?
예, 예.
택도 없어요.
우리 같은 사람한테는 해당 없고요.
이, 어, 그러니까 미혼이라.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면서, 어, 예, 맞아요.
그러니까 싱글이기 때문에 해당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임대주택 새로 짓는 거 저는 그런 거에다가는 해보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가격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어, 가격도 가격이고, 아예 그냥 점수 자체에서 우리는 안 된다라는 거를 보고 되게 좀, 그러니까 뭐 우픈 느낌이기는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어, 그 한편으로 제가 그, 생- 그 생각해서 신문고에 올려봐야 되나?
음. 아, 올렸는데 그거 청와대 게시판에도 어떤 비혼 여성이 싱글 여성이 나는 그렇게 해서 예, 어, 집을 어, 그거 신청을 청약주택을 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가점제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은 집을 신청을 해도 이게 당첨될 수가 없다.
음, 네네. 아, 올렸어요? 오, 네. 음, 음, 당첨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 좀 기준을 바꿔달라.
네.
그래서 얼마 전에 티비에서도 보니까 뭐 사 인 가족 기준의 어떤 그런 모든 그 제도들을 어, 요즘에는 뭐 일, 이인 가구들이 많으니까 그걸로는 이제 바꿔야 되지 않냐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게 이제 뭐 실질적으로 얼마나 어떻게 적용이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죠?
네네네, 맞아요. 예. 음. 음, 그렇죠. 근데, 근데 그런 것 자체도 사실은 우픈 현실 같은 거죠.
예, 예, 음, 예,
근데, 그 뭐, 근데 그런 것조차도 사실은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고 항상 사실 생각은 하고 있었던 거겠죠.
음,
사람들이. 뭐 저만 생각했겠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죠.
그렇죠.
그런데 그거를 잡아내는 사람 자체가 사실은 놀랍다.
그게 천재인 거지.
그렇죠. 그게 천재인 거고, 천재는 자기 확신이 있는, 그래서 제가 그걸 본 거예요.
<laughs> 그게 천재인 거예요. 맞아요.
자기 확신이 있는 사람이 어쩌면 천재일 수도 있겠구나.
예.
또라이일 수도 있겠지만.
에머슨이 하는 얘기가 자기 확신이 있는 사람이 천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 예.
아, 안, 음,
그러니까 자기 확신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자기 삶에 이렇게 어떤 문제라고 문제 의식이라 문제 의식을 갖고 있었다.
네네네.
그거를 표현하고 드러낼 수 있는 거.
음, 음, 그렇죠.
그게 바로 이제 다 똑같은데 다 똑같이 보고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근데 대부분 다 못 보는데 누군가가 뭔가 그 동일한 거에서 그냥 보고서 이게 지금 나의 현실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어, 음, 네네.
그래서 잡아낸 걸 보면서 아, 이렇게 잡아내는구나라는 걸 이제 저희가 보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러게요.
예. 그래서 뭐 여기서 스스로 무시해버렸던 신의 생각을 천재의 작품에서 발견한다.
어, 어, 음, 음,
그래서 딱 보니까 뭐 그 천재의 작품을 보니까 대단한 게 아니라 우리도 다 알고 있었는데 어떤 포인트를 제대로 잡아내는 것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피카소의 그림처럼.
그렇죠. 예. 피카소의 그림 좋아하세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저건 나도 그리겠다라는 <laughs> 생각. 안 좋아하는데 그냥 항상 느끼는 게, 그런데 그분은 거장이잖아요.
예. 거기는 그렸고 여기는 그냥 생각만 한 거죠.
그냥 생각만 한 거죠. 어, 사실 뭐 우리나 다들 그렇게 생각도 하잖아요. 한 번씩. 그 뭐, 그 야누스의 얼굴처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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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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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는 했고 나는 생각만 했고 차이인 거죠.
예, 예. 아, 그런 그림도 봤다. 이렇게 뭐 대단히 어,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비싼 그림 중에 하나인데 물방울 막 쫙 깔려 있는 거.
네네, 맞아요. 예.
저게 그림이야? <laughs> 근데 우리가 정말 많이 아는 거, 봤던 건데 우리는 그냥 그거에 대해서 전혀 의미 부여를 못했고, 예, 그분은 그거를 의미 부여를 하면서 제대로 잡아낸 거잖아요.
어, 네. 맞아요. 하지 않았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천재와 뭐라 그러죠?
네.
예, 범인의 차이가, 예, 예.
범인이라 그래야죠. 둔재는 아니니까.
천재와 범인의 차이가 똑같이 보는데 그 본 거를 어떻게 해석해내고 어떻게 잡아내느냐.
음, 응. 그러니까요.
그건 것 같아요.
응.
예.
우리도 천재가 됩시다.
예. 여기 이 에머스 얘기한 것처럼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것이라는 이유로 제대로 살펴보지 말고 무시해 버린다.
네.
근데 그러지 말라.
음,
예. 스스로 무시해 버렸던 신의 생각이 천재의 작품에서 발견된다. 예.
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어, 우리가 조금 더 좀 예리하게 삶을 좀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어, 내 것부터 소중하게 여기고, 그죠?
그렇죠.
네.
남의 거 암만 찾아봐도 쳐다봐도 예, 그거는 내 거가 아니니까.
소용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음.